새로운 무대에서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네덜란드 PSV 에인트호번으로 떠났고 에레디비시에 입성 후 첫 시즌 30골의 골 폭풍을 몰아치며 데뷔 시즌 득점왕을 차지했죠. 그렇게 두 시즌 동안 에레디비시 리그를 뒤집어 놓은 호나우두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라리가의 FC 바르셀로나였습니다. 호나우두는 한 차원 다른 축구 실력으로 날뛰기 시작했고 모든 대회 49경기 47골을 기록하며 UEFA 컵위너스컵, 코파 델 레이, 수페르코파 데 에스파냐 3관왕을 쓸어 담았고 간신히 레알이 라리가 타이틀만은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호나우두가 바르샤에서 기록한 이 득점 기록은 리오넬 메시라는 새로운 시대의 축구의 신이 바르샤에 오기 전까지 깨지지 않았죠. 바르셀로나에서 단 한 시즌뿐이었지만 호나우두의 임팩트는 너무나 강렬했고 특히 1996년 10월 콤포스텔라와의 리그 경기에서 6명이 따라오는 와중에 그 사이를 파고드는 단독 드리블 돌파와 골은 당시 호나우두의 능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장면으로 이 골은 아직도 반복 재생으로 봐도 경이롭고 경악스러울 정도며 당시 바르샤의 공격 전술은 호나우두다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에레디비시와 라리가 득점왕을 찍은 호나우두는 도장 깨기 하듯 세리에 A로 향했고 인테르에서 데뷔전 25골을 기록하며 득점 2위로 득점왕이 되진 못했지만 1997년 당시 21세의 호나우두는 역대 최연소 발롱도르 수상과 함께 피파 올해의 선수를 차지하며 펠레, 마라도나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같은 테이블에 앉을 수 있는 유일한 선수로 평가되었죠. 당시 세계 최고의 리그로 견고한 수비와 거친 몸싸움으로 공격수의 무덤으로 불렸던 세리에 A에서도 무쌍을 찍었던 호나우두지만 그의 축구 인생을 송두리째 흔드는 비극이 찾아오게 됩니다. 신의 능력을 받은 호나우두였지만 육체는 그 재능을 모두 발휘할 수 없었고 호나우두의 오른쪽 무릎 슬개건이 끊어지며 이 20대 초반의 축구선수는 필드에 무릎을 부여잡으며 좌절했고 본인도 큰 충격을 받았는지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죠.